좀 큐티 큐티하니까
일자 라인인데 약간 곡선이 있게 이런 식의 라인은 어떨까요? 어우, 이 정도만 심었는데도 벌써 김광규 씨가 손석구 씨가 됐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글로웰 조성민 원장입니다. 지난번에 그 디카프리오 헤어라인 교정 영상의 2편으로 독보적인 배우죠, 김광규 씨 모발이식을 하면 어떻게 변할 것인가 한번 작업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도와주실 뭐있지? 이름이 조피디, 제 아바타입니다. 김광규 씨는 탈모 때문에 선전도 나오시고 가발 선전도 하시고 뭐 그러셨는데, 저희는 이제 모발이식 병원이니까 김광규 씨 같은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를 놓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수리 위에까지 이렇게 지금 탈모가 진행된 걸로 보이고요. 가마 있는 데까지 이렇게 탈모가 진행됐을 것으로 보입니다. 사람 머리가 한 10만 모 되는데 탈모가 진행된 부위가 한 3만 모 정도 있는 자리, 그래서 모발이식이 뭐 3,000모, 4,000모 많이 하니까 원래 있던 머리의 10% 정도밖에 안 생기는 거거든요. 모발이식으로는 꽉 채울 수가 없고, 저희 병원 트레이드마크죠. 두피 문신하고 모발이식 대량으로 하는 끝장이식을 권유하고 싶고, 그렇게 못하면은 이제 절개식이던 비절개식이던 최대한 4,000모, 5,000모 이렇게 해서 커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
실제로 병원에 내원하신 환자분 중에 김광규 씨 정도 되는 정도의 환자분들이 오는 경우도
아, 네, 많이 있습니다. 김광규 씨 이 사진은 머리가 꽤 있는 편인 것 같고요. 이거보다 더 많이 U자형 탈모인 분들도 많이도 오시고 있어요. 먼저 헤어라인부터 한번 디자인 해볼까요? 한번 해보시겠어요?
여기서부터 조금 올려서 여기까지 내려야 되지 않을까.
지금 <laughs> 이마가 조금 좁은 편이고 위에 이제 심어야 될 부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커버하기가 쉽지 않다.
네. 현대의학으로
우선은 이제 이미지를 남성다움을 강조하는 이미지로 갈 건지 부드러움을 강조하는 이미지로 갈 건지 이걸 먼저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, 어떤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?
좀 큐티 큐티하니까 부드러운 게 좋지 않을까요? 조금만 더 올려서 이 정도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정해서.
아, 네네. 뭐 이 정도도 모발이식 단독으로 해서는 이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고, 비율이 지금 1대 1대 1이 채 안 되죠. 그러니까 이마 라인을 좀 낮게 잡은 거고, 곡선이 살짝 있는 그런 라인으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제가 한번 디자인 해볼까요? 1대 1대 1 정도 되는 이 정도 잡겠다 생각을 하고, 일자 라인인데 약간 곡선이 있게 그러면서 옆에는 좀 잡아줘서 이런 식의 라인은 어떨까요? 이렇게 해서 한번 이식을 해보도록 하죠. 모발이식만으로는 여기 꽉 못 채울 거고, 두피 문신과 같이 했을 때 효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끝장 이식의 효과라고 볼 수 있죠.
머리가 워낙 없어가지고 이 정도 탈모면은 기존에 머리가 많이 없으니까 뭐 결을 맞춘다거나 이렇게 컬을 맞추고 약간 이런 게 좀 어렵지 않나요?
헤어라인이 아니고 정수리이기 때문에 이제 결이나 컬보다는 밀도를 좀 최대한 올릴 수 있게 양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고요. 어우, 이 정도만 심었는데도 벌써 다른 사람 느낌이네요.
근데 원래 모발이식 하면은 이렇게 막 까맣게 채워지는 느낌은 아니신 거잖아요.
그렇죠.
네.
모발이식은 정상 밀도의 20% 정도 나오면 잘, 정수리 같은 경우는 까맣게 채운다는 게 모발이식의 효과라기보다는 두피 문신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고, 모발이식은 볼륨감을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U자 같은 경우 이렇게 정수리가 없는 분은 모발이식만 하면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병원에서도 그렇게 많이 권하지 않고요. 의사 선생님들도 좀 하기 싫어서 도망다니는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. 네, 거의 다 해가네요. 김광규 씨여서 광클립을 지금 <laughs> 라인을 살짝, 괜찮은데요?
그래서
이 정도만 해도, 예, 김광규 씨가 손석구 씨가 됐네요. 비슷하지 않아요? 손석구 씨하고 느낌?
그런가요?
네.
<laughs> 이렇게 검게 나오긴 좀 힘들잖아요.
그렇죠. 근데 대량 이식과 두피 문신하면은 느낌은 이런 느낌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정상인에 가까운 느낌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김광규 씨 대량 끝장 이식 케이스 같이 보았고 만들어 보았는데, 김광규 씨 혹시 모발이식 받으실 계획이 생기시면 찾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멋지게 만들어 드리도록. 네, 그럼 오늘 수고하신 조피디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